우리 신개금 쪽에는 동서고가도로 때문에 햇빛이 잘 안 들어서 좀 불편합니다. 그리고 소음도 많이 들려서 정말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소음이 많이 들려서 많이 불편했습니다.
맞다이가.
부산 사람이라면 한 번쯤 거쳐갔을 동서고가로. 지난 1994년 이후 부산 동서 지역을 이어온 핵심 도로입니다. 그런데 지하 고속도로 개통이 예정되면서 동서고가로와 겹치는 부산진구 부암동에서 사상구 감전동 구간은 수명을 다하게 되는데요. 수십 년간 소음, 분진 고통을 겪었던 주민들은 다리를 철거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11년치가 되는데 이사 올 때에 이렇게까지 시끄러운 줄 몰랐어요. 문을 열어 놓으려니까 밤에 여름엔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저는 철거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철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철거를 하면 햇빛도 많이 들고 차량들도 좀 더 빠르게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철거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베란다 청소나 집 청소를 하면 이 미세먼지보다 이 타이어먼지가, 까만 타이어먼지가 너무 많이 나와요. 없었으면 좋겠어요.
사상구에 산책하고 휴식할 주민 녹지 공간이 부족한 것도 현실입니다. 그래서 뼈대를 그대로 두고 그 공간에 하늘공원을 조성하자는 측도 많습니다.
오늘 만드니 낫지. 산책도 하고 꽃도 구경하고 아파트도 이제 올라가고 좋지 우리한테는. 주민들이 다 하고 내만 그러는 게 아니고 주민들이 다 그거는 원하더라고.
워낙에 교통량도 많아서 너무 불편한 점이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똑같이 지하도 잘 생긴다면 교통도 원활하게 됐으면 좋겠고, 그 이외에 공원도 생긴다면 오히려 주민 입장에서는 좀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뉴욕 하이라인을 벤치마킹했던 서울역 앞 공중정원은 최근 철거 논의가 오가는 상황. 부산시는 용역을 통해 처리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DI 그 결과를 바탕으로 참고를 해서 부산시에서 결정을 할 거거든요. 그게 공원화냐 철거냐 그런 건 아직 검토 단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한편 지하 40m 공간을 관통하는 대심도 설계에 대한 안전 기준이 강화되며 동서고가 폐쇄 예상 시기는 오는 2033년으로 3년 늦춰졌습니다.